마이 드림 셋업이라는 방 꾸미는 게임입니다. 뭔가 그래픽이나 이런 게 제 취향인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 아직 이건 데모 버전이고 다음 달쯤에 정식 출시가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꿈의 방을 꾸미는 거예요. 한글화는 안 돼 있지만 한글화가 안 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노래도 틀 수 있더라. 이렇게 하고 이거 헤드폰 모양 클릭하면 자기가 원하는 노래를 여기서 선택하거나 URL을 넣어서 들을 수도 있더라고요. 끄고 싶으면 꺼도 되고. 약간 갓겜 느낌이야. 살짝 봤는데 갓겜 느낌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거 봐. 내가 원하는 방의 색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밖에 눈도 오게 할 수 있고. 비 오는 날. 분위기 미쳤죠? 대박이죠? 너무 좋아. 이건 뭐지? 아, 이 뒤에 배경색도 바꿀 수 있다. 이 방 분위기가 또 배경색에 따라서 또 달라지니까 이런 어두운 분위기도 좋다. 지금 이 밤인 느낌으로. 그리고 이거는 뭐냐. 방의 크기인가 보다. 구조. 아, 요렇게 이렇게 이어가지고, 아, 이렇게 지우고, 아, 방 구조를 이렇게 하는구나. 전 우선 그럼 기본 구조로 할래요. 네모네모 구조. 이거는 창문인가 봐. 창문 하나 더 생겼다. 이건 문이구나. 그냥 기본 구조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장바구니. 아, 이게 이제 가구 같은 걸 골라서 놓을 수 있나 봐요. 장롱, 테이블, 소파, 침대. 운동기구도 있나 보다. 게임기, 조명이랑 벽도 칠할 수 있고. 데모라 아직 잠겨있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와, 이렇게 패턴 있는 것도 있다. 꽃무늬다. 와, 벽마다 칠할 수 있네. Shift 누르면 전체를 색칠할 수 있고, 되돌리는 방법을 모르겠네. 그냥 계속 더 빨라야 되나 보다. 실행 취소가 없다. 계속 더 빨라야 된다. 아, 근데 이런 색 이쁘다. 톤 다운된 색. 여기 진짜 꽃무늬가 있네. 오, 이쁜데. 여기도 있다. 요런 꽃도 있다. 이것도 이쁘다. 꽃이 참 많네 진짜. 카페 같다 이건. 배경을 보니까 되게 외국 같은데 요런 거 해볼까? 이런 느낌으로. 아, 요거 되게 탐나는데 잠겨있어요. 탐날 만한 게 다 잠겨있어 지금. 자몽님 이렇게 꽃무늬 좋아하는데 실제 자몽집 흰색 벽지면 저 배신감 들 것 같아. 그럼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바닥. 바닥도 바꿔볼까? 바닥도 뭐... 어? 이건 왜 이렇게 돼 있지? 이거 바닥이 아닌가 봐. 러그구나. 아, 러그다, 러그. 바닥은 뭐야 그럼?
아, 이게 바닥이다. 망치가 바닥이다. 아, 이건 그냥 깔리는구나, 누르면. 이것도 잠긴 게 다 이쁘네. 아, 뉴욕에 와서 첫집 느낌. 지금 제가 뉴욕에 여행을 왔든 공부를 하러 왔든 잠깐 어디서 묵는 거야. 그 방이다. 좋아요. 그 방은 어떻게 생겼을 것 같냐면 문 색깔은 못 바꾸나? 바꿀 수 있다. 아, 요런 색? 그리고 조명이 하나 저쪽에 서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서 있는 조명이 다 잠겨있네. 요게 유일하게 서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크잖아. 이 방이 생각보다 작은 거였구나. 방을 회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놨다. 방을 회전을 못하나? 어? 움직인다. 어? 어머머! 아, 여기도 벽이 있었네? 두 면만 꾸미는 게 아니었네? 아, 여기도 벽을 칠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너무 좋다. 그리고 얘를요, 얘 어떻게 집어요? 러고 놨던 거. 근데 이러고 보니까 방이 좀 좁은 것 같아가지고 좀만 넓힐까? 여기를 지우고 이렇게 방을 한 요 정도로 넓혀보자. 이러고 보면 안 된다고? 왜? 이렇게 되면 안 된대요. 네모여야 된대 꼭? 온전히 사각형이어야 되는구나. 넓어졌다. 그리고 창문도 더 있어야겠다. 그럼 여기다가도 하나 두고, 여기 창문이 좀 많아요. 이렇게 이 정도가 좋겠어요. 그러면 얘도 색 조절이 가능한가 보다. 저 밑에 색깔 깔끔한 아이보리 계열로, 흰색 계열로. 아, 이거를 끄고 켤 수가 있네. 이렇게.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둘게요. 좋다. 아, 얘도 옮길 수 있다. 아, 근데 너는 이제 가. <laughs> 그리고 침대. 아, 침대. 잠기지 않은 것 중에도 괜찮은 게 있어. 2층 침대도 있다. 우와. 나 여기 친구랑 같이 사는 거 할까? 친구랑 같이 산다 할까? 바닥에 그냥 눕는 것도 있는데? 아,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이러면 나 뉴욕에서 사는 컨셉 싫어지는데? <laughs> 이러면 나 가평 놀러 가지. 이거 좀 바꿔보자. 아, 노을 지는 거 너무 예뻐. 아, 비 오자. 우리 비 오자. 지금 제가 배경색도 살짝 남색으로 해놨는데 비 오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가평 펜션 가가지고 비 오는 날 고립된 거야. 어때? 귀곡 산장 같아요? 아, 그럼 요거 좀 포기할게요. 그래, 뉴욕 컨셉으로 계속합니다. 지금 근데 불이 꺼졌나?
불 켜져 있는데 어둡네요. 천장에도 뭐 달까? 벽 조명. 요런 거 들어오자마자 이쪽에 별로 밝아지진 않네. 와, 여기서 햇빛 들어오는 거 짱이다. 옷도 있네. 아, 수건 같은 거. 지금 빗소리도 나는 것 같아요. 효과음을 좀 더 키워볼까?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이거 게임하면서 되게 젖어들면서 할 수 있겠는데? 이 게임 푹 빠져서 하기 좋겠는데? 책장. 우와, 이런 거. 이렇게 놓는 거다. 이거 벽에도 달 수 있는 건가 보다. 내가 놓고 싶은 높이에다가. 여기다가 놔야지. 여기 앉아서 책 읽는 거지. 그리고 색깔은 지금 되게 어두워서 무슨 색인지 잘 모르겠는데 놓고 보면 낮에 봐도 이쁘겠죠 뭐. 낮에 한번 볼까? 요런 데다가 그러면 이제 이런 소품을 올려둘 수 있는 건가? 아, 그러네. 밑에도 놓을 수 있고. 너무 예쁘네. 큰 식물도 있다. 그렇게 크진 않은데 요런 데다가 둘까? 이것도 요 부분 색을 바꿀 수 있는 거겠죠? 아, 흑색깔이다. 흑색깔 바꿀 수 있다. 가만있어봐. 내 이불 침대 어디다 놔. 대각선으로도 놓을 수 있네. 대각선으로 놓을까? 여기다 이렇게 놓을까? 이거 수납장 너무 긴데 이렇게 놓을까? 이렇게 두면 이렇게. <laughs> 아, 승질낸 거예요. 됐다. 요렇게. 비가 너무 오니까 색깔 구분이 안 간다 또. 침대 프레임도 뒤에 색깔이랑 좀 맞추고 이불도 전 흰색이 좋아요. 주인 할머니 요런 색깔로 하고 여기가 너무 들어오자마자 문이다. 그러면 여기가 공간이 되게 많이 남아있었네. 침대 벽면 하나는 왜 검은색이냐고요? 이거 저의 인테리어인데요. 이상한가요? 아, 뭐 전 그러시다면 야, 이거 좀 떨어져봐. 나 할 게 있어. 이거 좀 떨어져봐. <laughs> 어떻게 떨어지니? 그럼 저희도 벽돌로 이것도 이렇게 칠하죠 뭐. 그래, 이렇게 하자. 그럼 부끄러우니까 침대를 좀 이쪽으로 옮길게요. 얘를 이쪽 벽에 붙이고 얘를 이렇게.
덜 부끄러워요? 아, 그러면 이제 이쪽에다가 소파 놓으면 되겠다. 아, 이쁜 거 많은데 이거 데모 이제 정식 버전 나오면 더 이쁜 거 많이 쓸 수 있겠다. 지금으로선 이건 거의 뭐 침대로 써도 되겠는데? 아니면 혼자 지내니까 그냥 요런 거 간단하게. 너무 큰데? 그냥 테이블은 뭐가 있나? 아, 티테이블 이런 거 있다. 앉아서 펴놓고 먹는 밥상 같아. 그런 용도로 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컴퓨터 책상이다. 아, 그럼 저희 주인 할머니 저 여기서 유튜브 할래요. 저 여기서 방송도 할 수 있게 만들게요. 그럼 문을 바꾸자. 문을 이쪽으로 바꾸겠습니다. 문 이쪽 안 되나요? 됐다. 여기, 여기. 이쪽으로 달고 여기가 작업실, 컴퓨터 책상. 이렇게 막힌 건 좀 좁아 보이니까 이렇게 기역자로 된 것도 있다. 와, 이건 진짜 작업용 책상인데? 좀 지나치게 커요, 근데. 이건 좀 과분해요, 저한테. 저 되게 조그만 유튜브 하고 있어서 요런 거. 이거 좋다. 옆에 뭐 올려둘 수도 있고. 이거를 여기 붙여야겠다, 그냥. 창밖을 보면서 해야 저도 정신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한쪽으로 빛이 들어와야. 오, 수납할 때 짱 많아. 이 책상 색깔은 밝은 거죠, 무조건. 전 하얀색이 좋아요. 아이보리 계열로 해주세요. 오, 여기 등 놓길 잘했다. 무드등으로. 아, 색깔 바뀐다. 오, 이렇게 하고 밤에도 한번 볼까? 오, 이 시간대 미쳤다. 이건 뭐야? 에어컨인가 보다. 어? 주인 할머니 저 에어컨 필수입니다. 컴퓨터에서 열기도 나오고 제가 열받을 일도 많을 것 같아서 이 문 쪽에 해주세요. 아니면 여기. 아, 아니면 여기 뒤쪽에. 여기. 여기 좋겠다. 이거 딱입니다. 가운데서 확 나오게. 아, 지금 이거 놓으니까 한국 자취방 같아요? 그럼 곤란한데. 블라인드도 있다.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열기는 피해야지. 아, 여기 말고 여기 달래. 저긴 좀 햇빛이 들어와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마이크다. 뭐야. 요런 마이크도 있네. 이게 진짜 작업실 꾸미는 그런 느낌의 게임인가 보다. 내 꿈의 방. 요런 마이크를 갖다 놔도 되지. 귀여워라. 아, 진짜 이거 내 작업방 만드는 거다 지금. 컴퓨터, 키보드도 다 따로 놓네. 모니터랑 마우스도 따로 놔? 패드랑? 본체도? 와. 저 지금 제 앞에 있는 모니터는 이거? 이게 앞에 있고 이렇게. 그리고 옆에 요런 모니터가 한 대 더 있고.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 얘를 좀 올려 그러면. 좁지 않아. 이게 딱 좋아. 키보드. 요런 느낌.
마우스는 나 마우스 요런 건데 버티컬 마우스. 하지만 없으니까 요걸 갖다 놓겠습니다. 조금의 앞이 어디죠? 아, 확대할 수 있... 확대가 되네? 아, 이렇게까지 확대가 됐단 말이야? 본체는요, 요거 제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요 밑에다가 숨겨놓자. 본체도 켤 수 있어? 오! 불 들어와, 불 들어와! 지금 꺼. 전기세 나가. TV는 안 봐. 여기서 다 해결해요. 여기서 밥도 갖고 와서 여기서 먹고. 근데 컴퓨터 의자는 어디 있는 거야? 컴퓨터 의자씨. 의자가 지금 데모라 컴퓨터 의자는 못 산다는 뭐 그런 의미인가요? 그럼 서서 일할까요? 이거 허리 건강을 위해서 서서 일하는 거야. 그리고 책을 읽진 않지만 여기 데코로 원래부터 있었어. 아, 얘가 기댈 데가 없으니까 누워있는 거야겠다. 방금 읽은 것처럼. 컵! 이제 방송할 때 컵도 필요하고. 항상 요 앞에 두거든요. 요런 색. 이쁘니? 이뻐, 이뻐, 이뻐. 앉아있고 싶어. 가끔 메모도 해야 되니까. 데스노트 적어야 되니까. 그리고 저 뒤에다가 책을 좀 이렇게 이쪽에 기대놔야겠다. 여기선 안 보이지만 저기 책이 있어요. 와, 이런 것도 있어. 닌텐도 있어, 닌텐도. 자판기도 있는데요? 운동은 요가 매트가 잠겨있어? 그러게, 잠긴 게 다 핵심이네. 이거 보고 이제 정식 출시되면 하라고. 컴퓨터 의자 여기 있다, 여러분. 밑에. 정식 출시 안 됐으니까 앉지도 말라고. <laughs> 내가 그러면 안 앉을 줄 알아? 소파에 앉을 거야. 여기 앉아서 할 거야. 등받이 쿠션 놓고. 의자 색깔도 또 포인트 줘야지. 이 의자 편해 보이는데 그래도 은근히? 딱 등받이 기댈 수 있어서 편해 보이는데요? 벽에 요런 그림도 붙일 수 있는데, 아, 제가 지금 뒤에 또 액자가 있기 때문에 이 작업하는 곳 뒤에다가 하나 놔야겠어요. 이쁘다 이거. 얘가 바로 들어오는 데기 때문에 발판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요런 거. 우와, 이거 큰 러그다. 이건 뭘까? 이건 조그만 거. 아, 또 발판 또 잠겨있는 것 봐. 이거는 커다란 색종이. 아까 이게 제일 나았네요. <laughs> 이거 현관문 앞에다가 발 털고 들어오라고 하나 두자. 아, 그리고 여기서도 편집하다가 조명 봐야 될 것 같은데 연필꽂이랑 자리 바꾸자. 아, 연필꽂이 밑으로 가자. 오, 좋다 좋다. 얘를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색깔은 노란색 이쁘다. 그리고 문색을 포인트를 주는 거야. 주황색 계열로, 벽돌색, 초록색. 이게 지금 뭐가 잠겨있는 거 보니까 또 다른 기능이 어디 숨어있나 봐. 이불 색깔 요런 거 해야겠다. 상콤한 색 할까? 이게 패턴도 있을 것 같아. 왠지 나중 가면은. 이불색 노란색 저 조명이랑 맞춰야지. <gasps> 너무 예뻐.
와, 이거 만들어 놓고 날씨 바꿀 때 쾌감 쩐다. 책 밑에 놓고 여기도 물컵 같은 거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나 브이로그 찍어. 일어나는 것부터. 그래서 브이로그. <laughs> 와, 근데 지금 여기 커피 머신 있는 거 보이세요? 이거 정수기인가 봐. 프린터기랑 이건 뭐지? 아무튼 다양한 아이템이 더 많이 생길 것 같은 느낌? 여기 올려둘 만한 거. 스피커도 하나 둘까? 스피커 여기다 둘까 봐, 이렇게. 아니면 여기. 이 정도로 하면 방안이 전체가 아주 다 울리겠죠? 이것도 이쪽에 하나 더 둬야겠다, 러그. 근데 이것만 있어도 되게 따뜻한 느낌이 드니까. 나 옷은 어디다 두지? 그냥 바닥에 못 놓네? 요런 데 놓고 싶은데? 어디 올려놔야 되나 본데? 요런 게 내 옷걸이인가? 옷장인가? 와, 여기 옆에 둘까? 여기다가 올려두는 걸까? 그런가 보다. 들어가. 저 옷을 이렇게 가지런하게 둔답니다. 책상 옆에 있는... 아, 이게 옷장인가? 아, 그러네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아, 버젓이 옷장이었구나. 부끄럽네요. 아, 여기 이렇게 큰 옷장이. 그냥 저 이렇게 짐이 많을 것 같진 않고. 이런 깔끔한 것도 있다. 아, 근데 이건 좀 너무 방 좁아 보여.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제 옷은? 요거 이렇게 딱 벽에 붙이고, 그럼 이제 여기다 옷을 집어넣으면 얘는 어디다 두라는 거야? 이렇게 요런 건 둘 데가 없네요. 다시 잘 놔보자. 자, 진짜 안 된다고? 옷장만 놔요. 옷이 없어. 이제 채워야 돼. 이 서랍장 색깔도 좀 더 나무로 바꿔볼까? 뒤에 책장 이래도 이쁘다. 이거는 원래부터 이 방에 있던 물건 같고 요런 흰색이 최근에 들여온 물건 같아. 이것도 색과의 전쟁이구만. 색깔 고르는 선택권이 많아지면 이게 좋다가도 전쟁 같아져. <laughs> 나에게 선택권이 너무 많아지는 거지. 우와, 이거 고급지다. 고급진 가죽 의자 같다. 진한 커피 의자 같다. 아, 이것도 원래 이 방에 있던 느낌인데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요거만 이케아에서 사왔어. 여기도 블라인드 달긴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컴퓨터 열받을 것 같아. 여기도 내가 자고 일어날 때 좀... 아니, 난 햇빛 보면서 일어날 거야. 비타민 D가 부족해요. 그리고 비 올 땐 오히려 창문에 이렇게 부딪히는 빗소리가 예술이니까. 와, 이 온도에서 작업하면 너무 잘 되겠다. 이것도 켜자. 오! 뭐야, 켜지네. 야, 지금도 너무 좋다. 친구 놀러 오면 여기서 재울 건데. 요렇게 누워가지고 같이 얘기하면 너무 좋겠다. 이렇게. 귀엽다. 아, 얘가 이렇게 볼 때 자꾸 가로막아가지고 아주 불만이네요. 야, 너 저리 가. 스탠드? 아, 그럴까요? 저 위치에다가 둘까? 그래서 여기는 옷도 놓고 신발도 놓고 다 놓는 거죠.
조명은 문 앞에 놔도 될 것 같아. 어차피 문이 이쪽으로 열리는데 아우 답답해라. 어우 답답해. 야, 넌 어디다 놔도 답답해. <laughs> 그냥 들어가. 난 뉴욕에 사는 대신 많은 걸 감수하고 살기로 했어. 어우, 지금 분위기 너무 좋다. 친구 놀러와서 잘 곳까지 있고. 이게 패턴만 되면 짱인데. 내 친구 재워놓고 나는 이제 배그해야지. 침대 맡에도 조명 요런 거 놓을까? 요 위에. 요거. <laughs> 뉴욕에서 살아본 1인으로서 저러진 않아요. <laughs> 이게 뉴욕을 한 번도 못 가보지 않은 이 게임 이름이 뭡니까? 마이 드림 셋업이잖아요. 내 드림이야, 내 꿈이야, 꿈. 제 꿈에선 이렇게 생겼네요. 요런 것도 하나 두면 이거 놓으면 조금 뉴욕 같을 것 같은데? 여기 들어오는 쪽에. 여기. 오, 나 이거 타고 댕겨. 장난 아니죠? 멋있죠? 이건 도둑 들면은 후드려 패야 되니까 여기 숨겨놓자. 무기가 하나 있어야죠. 이쪽에다가 숨겨놔. 바로 들고 그냥 뛰쳐나갈 수 있게. 들 게 없다 이제. <laughs> 데모라 이게 다네요. 들 수 있는 게. 아쉽게 됐습니다. 정식 버전이 나오면 그땐 더 많아지지 않을까. 여기 있는 거 외에도 더 많아지지 않을까? 근데 되게 아기자기하고 취향이다. 그냥 가만히 이렇게 하고 있으면 좀 힐링되는 느낌도 있고, 오, 예쁘다. 자기 전에 물 먹고 자고 일어나면서 브이로그 컨셉으로 다 씻고 왔는데 지금 일어난 척 이렇게 찍고 이러고 보면 이 시간대도 되게 예쁜데? 이렇게 하고 이것도 바꿔보자. 그럼 밤 느낌으로 진하게. 오, 너무 예뻐. 질감이 그래도 보인다. 이거 진짜 가죽 같고. 요거 없애볼까? 나 햇빛 들어오는 게 너무 좋은데? 카메라 모양은 뭐지? 아, 이거 사진 찍어주는 건가? 오, 사진 찍었다. 이 사진 찍어서 공유하는 건가 봐. 이것도 켤 수 있네. 어? 뭐야, 모니터도 켤 수 있어. 이거 지금 저 방송하는 화면이고, 이거 채팅창이고, 이제 이거 스팀. 야, 이건 꺼놓을까? 와, 내 작업방 미쳤어. 미쳤어. 너무 예뻐. <laughs> 뉴욕에 여행 와가지고 여기서도 방 빌려서 살면서 여기서도 방송을 하고 있는 저의 컨셉으로 한번 꾸며봤어요. 비 올 때 미쳤어. 와, 비 올 때. 아, 좋다. 벌써 나 내 방 같아, 이거. 나 진짜 여기 여행 간 거 같아. 정들었어요. 너무 막 세팅돼 있지 않고 기존의 주인집 물건을 그대로 몇 개 갖다 쓴 거 같은 느낌이야. 조명 하나만 여기 더 갖다 놓을까? 조명이 더 있으면 이쁠 것 같아. 사이즈는 조절이 안 돼요.
바닥에 조명 하나. 음악 나오는 쪽에. 이제 진짜 이거야. 내가 만든 원룸 나를 위해 만들었지. 뉴욕에서 이 정도 view에 요렇게 살려면 월세 200만 원? 저 200만 원짜리 원룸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좀 따스해 보인다 또. 벽난로 같다잉. 내 방 분위기가 그냥 바뀌어버려. <gasps> 진짜 예뻐. <laughs> 뭐야 진짜 이 게임. 정식 버전 나오면 진짜 해봐야겠다 다시. 아니, 이거 사진을 계속 찍게 만드네. 맞아요. 이게 쉐어하우스 같아. 부엌이랑 화장실 이런 거 다 밖에 있고 방을 그냥 각자 쓰는 그런 쉐어하우스 같아요. 내 옷은 이거 매트리스 들면은 그 밑에 막 수납할 수 있는 데 있죠. 그런 거 뭔지 알죠? 그거야. 이거 침대 들면 있어. 내 옷은 거기 있어. 그리고 제가 막 외관을 만들거나 조경 같은 걸 잘 못하다 보니까 이거 인테리어만 해도 되는 게임이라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진짜 이쁩니다. 이거 그거 해놓고 싶어. 컴퓨터 대기 화면. 그걸로 저장해놓고 싶어요. 이 게임은 이렇게 완성을 해놓고 멍하니 보게 돼. 방멍하는 게임이에요. 방멍. 방멍이란 단어 좋죠. 방멍 게임. 스스로 360도 회전도 해요. 이렇게 해놓으면. 쪼르르르르르. 제 방입니다. 차가운 듯 따스한. 이렇게 방멍해도 좋아요? 그러네.